쨍한 햇볕에 양산도 안 쓰다니 제정신? 이 보시는 것처럼 제 얼굴엔 기미가 거의 없습니다. 이 자랑이 아니라요. 예전에 진짜 많았거든요. 다 거의 없어진. 전 햇빛 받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겨울이면 거의 따뜻한 나라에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를 많이 가는데요. 지금 제 얼굴엔 기미가 거의 없습니다. 제가 기미를 관리하려고 이것저것 많이 알아봤거든요. 기미는 기본적으로 원인이 되는 멜라닌을 억제를 해서 추가적인 기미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를 해야 합니다. 그럼 이미 생긴 기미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할까요? 바로 기미가 생겼던 피부 각질이 떨어져 나가고 피부에 새살이 돋는 자연 박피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기미가 제거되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자연 박피 과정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아무리 좋다는 기미 없애는 화장품을 바르더라도 이미 생긴 기미가 제거가 되지 않는 겁니다. 저도 이것저것 사용 많이 해봤어요. 실패도 정말 많이. 한 번 사용만에 이 기미가 이십육 퍼센트나 좋아진다는 기미 제거 화장품을 발견했습니다. 그때부터 쭉 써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미가 거의 없어졌습니다. 이게 제가 쓰고 있는 화장품인데요. 트라넥 글루타샷. 이게 제가 쭉 쓰고 있는 기미 제거 화장품인데요. 두 달 만에요. 만 오천 개 수량이 완판될 정도로 정말 인기가 많았던 대히트한 기미 세럼이에요. 이거 리뷰를 보시면요. 만족한다는 리뷰가 대다수예요. 그래서 저도 이걸 선택을 했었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원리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 트라넥 글루타샷은요. 기미치료 의약품인 트라넥 삼산과 미백의 여왕이라고 불리우는 글루타치온 성분이 배합된 트라넥 글루타 성분이 들어있는 세럼이에요. 그래서 기미 원인인 멜라닌을 확실히 잡아줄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제품에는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성분입니다. 다른 일반적인 기미 제품에는 안 들어있어요. 스피큘이라는 자연 유래 미세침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피부의 자연 박피 과정을 촉진시켜줍니다. 기미가 생긴 피부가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도록 유도해줘요. 때문에 예방뿐 아니라 이미 생긴 기미도 하얗게 지워주는 거예요. 제가 여기 기미가 많았었거든요. 이 부분에 하얗게 지금 다 지워졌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피부에 발라보면 이 spicule 때문에 따끔따끔해요. 자연에서 유래된 spicule이라는 미세침이 피부 속으로 들어가요. 침투해서 피부에 미세한 상처를 냅니다. 그래서 깨끗한 새 피부가 돋아나도록 촉진을 시켜줍니다. 때문에 기미가 있었던 검은 각질은 떨어져 나가고 깨끗한 새하얀 피부가 돋아나는 원리가 돼요. 한 번 사용만으로 이십육 퍼센트나 기미 개선 효과를 증명해 보였다고 해요. 이 주 동안 꾸준히 사용했을 때는요, 무려 오십칠 퍼센트. 정말 이 spicule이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합니다. 이 spicule의 역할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트라넥 글루타 성분을 피부 속 깊이 침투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십 년 묵은 아주 오래된 기미에도 효과를 보이는 거예요. 저도 이 기미가 십 년 정도 묵은 기미였었거든요. 정말 놀랄 만한 효과를 봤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 진짜 없어졌더라고요. 진짜. 그럼 임상실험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단 이 주 사용 만에 피부 내 멜라닌 완화 개선 확인 이십팔 점 이삼 퍼센트, 기미 및 색소 침착 개선을 확인 사십칠 점 영일 퍼센트, 깊은 기미, 짙은 기미 개선 확인 오십칠 점 이칠 퍼센트. 인위적으로 피부를 제거하는 박피술은 피부도 얇아지고 부작용도 많아요. 이 트라넥 글루타샷은요, 인체의 자연적인 박피 재생 과정을 촉진함으로써 부작용이 없어요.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스피큘 때문에 주름 없어지는 그런 화장품. 이 스피큘 때문에 효과가 더 좋았어요. 못 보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이 화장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피큘 때문에 좀 따끔거리거든요. 처음 써보신 분들요, 놀라지 마세요. 그게 좋은 거예요. 이미 안정성 테스트까지 거쳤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자극 테스트 완료했고요. 민감성 피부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따끔따끔하다는 느낌이 모공 속으로 깊숙이 침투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느낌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세요. 이제 여름도 다 지났습니다. 이 자외선으로 얼룩진 피부 관리를 할 때가 됐는데요. 저도 이 화장품으로 효과 많이 봤잖아요. 저처럼 여러분들도 기미 예방 또 없애시라고 저번처럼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 설명란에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원 플러스 원 아주 획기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도 기미 없으실 수 있어요. 십 년 묵은 기미까지 없어진다니까요. 예방도 됩니다. 꾸준히 사용해보세요. 정말 저처럼 효과 보실 거예요. 아, 인터넷 귀찮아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전화 주문도 가능합니다. 전화번호 밑에 있어요. 몸뿐이 아니라 피부까지 열 살 아니 열일곱 살 젊어지시라고 제가 앞으로 좋은 정보 많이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품도 많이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또 많은 많은 이벤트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